예, 이렇게 해서 한 판씩 해서 제가 다 잘라 놓을게요. 네, 이렇게. 근데 지금 이게 너무 얼어 있어서,
어느 정도 녹은 상태인지.
예, 그러니까 요거를 한번 나오셔서 이 녹은 상태를 한번 좀 보세요. 만져보세요, 한번. 다 만져보셔야 돼. 이거 괜히 업장 가셔갖고, 아, 이만큼이네, 저만큼이네 하시면 안 돼. 최소 이 정도는 돼 있어야 돼요. 약간 움직이는 하죠. 근데 아까 칼로 자르니까 칼은 들어가잖아요. 예. 이걸 좀 만지기 뭐 하시면,
제가 뒤집어서 할게요.
이 정도. 겉에는 좀 녹아있죠, 이렇게. 근데 속에는 냉기가 있잖아요. 근데 잘리긴 다 잘려요. 이 정도 상태가 좋아요. 여기서 더 넣어갖고 흐물거리면 이거 못 잘라요. 너무 흐물거려가지고.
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 코리아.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 코리아.